아리야, 야, 딴청 피우지 마. 어? 너 항상 내가 뭐 해주고 막 좋은 일 해주면 넌 약간 딴청 피우는 것 같더라. 왜 그러는 거니? 사람이 말이야. 아, 사람이. <laughs> 사람이래. 아우, 자존심 상해. 고양이가 말이야. 자, 아리야, 이거 봐. 물지 말고 봐. 내가 뉴질랜드를 갔잖아. 너의 선물 사왔어. 응? 야, 이런 친구가 어딨어. 해외 나와가지고 네 선물 내가 사왔다니까? 응? 이게 뭐냐면 해외 브랜드인 다인이라는 건데, 어, 니들 종족끼리 먹는 거야. 근데 람이야, 람. 어? 람이 뭐야? 양, 양아치야. 이 새끼야. <laughs> 양인데? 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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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양아치 아니야, 양아치 아니야. 어, 깜짝이야. 너의 정체를 들켜서 그래? 새끼야? 나 아무튼 야! 자, 야, 이거 사왔거든? 아리야, 이거를 내가 까줄게. 자, 따따따 따따. 어머! 좀 나왔어. 저거 먹지 말고. 아리야, 진짜 맛있겠지? 맛있겠지, 맛있겠지? 우와, 야, 맛있는 냄새 진짜 많이 난다. 야, 나도 먹어보자. 자, 아리야, 이거를 먹어봐. 우와, 맛있겠다. 맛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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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지. 아이고, 잘 먹는다. 야, 역시 외국산은 달라. 응? 먹는 속도가 다르네. 야, 근데 이게 사실은 뉴질랜드 게 아니고 호주 거거든? 근데 뭐 어쨌든 양이니까 네가 양 먹을 데가 없잖아, 그지? 야, 아니 잠깐만. 근데 너무 고맙다는 인사도 안 하고 먹는 거 아니야? 어? 안녕.